장갑 나가신다.
목장가, 목장가.
아, 장갑님, 장갑님.
목장가, 목장가, 목장가.
형 북캠으로 가면 돼요.
아,
어.
오케이.
목장가, 나랑 사겨.
너 가고 싶은 데 가. 나
목장가,
형 맥히지 마요.
보고 있을게. 아, 안 켜, 안 켜.
<laughs> 이렇게 가야겠다.
목장가, 목장가.
열한 있어.
아, 껍질 Y자. 무조건 Y자지. 하면서 케이크가. 네, 수고들 하시고요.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뒤에. 많다. 아, 제발, 제발, 나 살려.
아, 짜증나.
2층에 있음? 형 일정 하나 더 있어요. 이모부터 조실까요?
오케이, 오케이.
계단에 있어요, 계단에.
방어구가 하나도 없는데?
나이스! 이거지, 새끼야.
2층에 하나 더 있다.
국가대표.
어? 기절.
국가대표 몰라?
<clears throat> 저기 이게 기절이야, 형.
국가대표, 임마. 국가대표.
어, 깜짝아. 와, 진짜 놀랐어, 이거. 와.
국가대표.
형 2층 살렸어요. 하나 기절. 라스트 하나. 나이스.
아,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승리들. 국가대표.
형, 근데 이번 판 저격이 많긴 한가 봐요. 인원이 너무 말이 안 돼요. 지금 남은 인원이 16명인데요?
<laughs> 열심히.
<laughs> 아!
아,
좆됐다, 이거.
아, 누나 10,000원 고마워, 누나야.
쏘리. 아, 나 그냥 안 해야겠다.
살려줄게, 살려줄게.
뭘 안 해? 왜 안 해?
아, 나 못 살림. 개빨리 달아.
어, 좀 있으면, 아씨.
개빨리 달아.
어?
아, 연마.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많이 기절했어?
많이 기다려.
장관님 화나셔서 사과드려 왔다.
야, 조금 너무한 거 아니냐? 뭐 대놓고 왔지.
나이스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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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감자만 까지 마라. 아, 무서워.
아, 왜 이렇게 겁이 많아?
<laughs> 형, 너무 많아요. <laughs> 부시 갈게요, 그러면. 빡부시.
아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 아, 이렇게 많이 달피고 있어? Y자 붙은 애들이다. 다른 팀이던데. 노건이요?
총 없어. 나이스.
사운드.
나이스! 안 되지, 안 되지.
있어요, 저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안 되지.
더 있어요? 하나 기절.
오, 나이스. 와, 죽을 뻔. 와, 가버릴 뻔. 와.
얘네 팀은 끝났어요. 붙은 애들.
무슨.
어, 뭐야, 하나 더 있었네?
안 되지.
<laughs>
돌아오길 잘했다.
심지어 DBS. 어? 뭐야?
어?
또 있다. 형 피, 형 피, 형 피. 와.
원래 떨어졌다. 큰일 났다. 씨. Y자 내리는
와. 형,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너무 많은데?
자기장 안 죽을 듯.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나 1층 떨어졌어.
아, 나 이거 나도 있잖아, 나도 있.
Why 1층?
야, 나 개망.
공감님 하나 더.
아, 이거 뭐야? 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심한데? 어, 뭐야, 이거 왜 뭐야? 여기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폭폭폭폭.
아, 필! 아,
어.
이거 2층 다 잡아.
너무 많아. 어, 아니야.
다 잡아.
어. Y자 빠꾸 없지? Y자. Y자 come on, Y자. Y자 come on. 와, 와, 와.
이거 맛있다.
뭐? 저, 아니야?
니보 갈게요.
오케이.
아는 거 같은데, 이미? 잠깐만.
와, 또 없다.
야야야야, 완판째 쓰리강냉이다. 야야야, 완판째 쓰리강냉이다.
나 잡았는데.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이?
난 똥 좀 보내 지워줘야 돼.
가보자.
아, 인생이 없어.
견뎌.
왼손이야, 왼손.
뭐야, 이노닉스 언제 죽었어?
여기 야,
뭐야, 나? 어.
여기 개 많아요. 난 어차피 버리는 카드.
뭐야, 이노닉스 아니야, 날이네?
와!
너무 많아가지고 죽은지도 몰랐네.
<laughs>
야, 뿌시 온다, 뿌시 온다. 줄 너 앞에.
오.
가자, 양호야, 가자.
오.
더 있어?
아, 나 순식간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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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거기 안에 있어.
양호야, 베릴 버렸어. 베릴 먹어. 베릴 탐 많아. 여기, 여기.
한두 번 해본 실수가 아닌데?
형, Y자 기절, Y자 기절.
아.
Go go go!
어, 깜짝아.
가자, 가자고.
삐삐, 아, 형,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버려, 버려, 버려.
사운드다. 졸라 맞췄다. 아, 하긴, 하긴. 좀 재주는. 나이스.
오!
2층에 있어, 2층에 형.
보여주나?
와!
오.
와, 개잘 박았는데 DBS 진짜. 다 잡았어?
네.
안 되지, 새끼들아, 임마. 되겠냐, 임마?
Good, good.
슬퍼, 임마. 네, 임마.
저기, 깜짝 쪽에.
국가대.
어, 뭐야.
어우, 깜짝아.
있다!
우와!
아!
<laughs>
아, 미르스틴인가? 파크로에서.
어, 한 마리 같아.
하나 누워있어. 풀 보틀.
알겠어.
레전드.
뭐야, 뒤에도 온대?
이거 똑같아, 뭐.
봇이야, 봇, 봇이야, 봇, 봇.
똑같아.
아, 이거 나무 뒤에 누워있어.
자,
<laughs> 야, 저기 왜 저러고 있냐.
뛰어병원에 아까시잖아.
사소리. 어?
사운드.
어, 앞에 소리.
너무 잘 맞췄는데. 아, 물댐.
형, 어때요? 눈사람?
눈사람과.
이쁘다.
<laughs>
아, 근데 눈사람은 사람 같지는 않아.
형, 앞에 사람 있는데요? 하나 기절. 아, 앞에 바위도 있어요, 여기.
와우.
아, 근데 피격 효과가 진짜 이쁘긴 하다.
깼어.
뭐야,
얘는 바사합니다.
피유.
담벼락. 어?
주니님.
맞아, 죽은 줄 알았어. 나 완전 많이 맞췄거든, 진짜.
알았습니다. 아, 네, 기다려보자.
와, 안 보인다.
와.
저희 자살하고 나갈까요?
그냥 나가도 되잖아.
네, 그냥 나가죠, 그러면.
쟤네도 우리 열심히 찾게 만들어야지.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 들어가서 나가죠.
저 사람은 안 돼. 여기 숨어가지고 나가야 돼. 아, 떨어져야겠다.
약간 사건데.
그럼 클랜원들 다 죽이고 있는데 괜찮아요?
다 죽여버려야지. 살려주면 안 돼.
어, 2창, 2창.
동호 컷! 형 구상 줄게요.
아.
나이스!
구상, 구상, 구상.